너무 좋겠습니다.
행복한 발걸음, 또 뭐라 그랬지?
좋은 추억.
좋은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추억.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멋지게 포장하고 끝나는데
네.
바꿨으면 좋겠어요. 행복한 발걸음, 좋은 추억. 좀 더 구체적으로.
구체적으로.
구체적으로. 뭐가 행복한 발걸음이고 뭐가 좋은 추억이에요? 이걸 신으면?
디자인도 잡아주고 예쁘기도, 아니, 실용성도 있고 착화감까지 뛰어나니까.
차라리
네.
올 봄, 여름, 가을까지, 내년 봄, 여름, 가을까지 여러분의 나들이 여행 사진에 함께할 신발은 바로 이 신발.
음,
나중에 10년 후에 아, 그 신발 되게 좋았는데 어디 있지?
음,
그때 많이 사둘 걸 하고 하실걸요? 추억과 행복한 추억과 사진에 늘 이 신발이 함께해서 빛내줄 겁니다. 이런 건 좀 더 구체적이지.
음.
네.
발걸음.
그러니까 10년 후에 사진을 봤을 때 이 신발이 눈에 띌 거예요.
음,
생각날 겁니다.
음,
그때의 유행이 바뀌었겠죠? 그래도 예쁘게 보일 거예요.
음,
풍경이 아니라 신발이 눈에 띌 거예요. 왠지 아세요? 그때 참 편해서 많이 신었는데 라는 생각이 나실 거니까요.
음,
이렇게. 뭐 예를 들면 그게 낫다는 거지. 클로징이 지금보다는 행복한 착화감 이런 거는 떠오르지 않잖아.
음. 네,
근데 내 클로징은 좀 이미지가 떠오르죠.
네, 10년.
이런 표현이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착화감이라는 표현이 안 나와요.
음.
착화감이 뭐예요?
신었을 때 내 발을 착착 감겨주는.
그렇게 표현하면 되잖아요. 착 감기는 거.
네, 네.
딱 맞는 신발.
음,
착화감, 착화감 그러지 마요. 이렇게 이런 게, 우린 그런 단어 잘 안 써요, 평소에.
아, 네,
야, 이 신발 신어봐. 착화감이 좋아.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. <laughs> 되게 편하다?
네, 네.
짝! 쫀득하게 내 발 딱 붙어. 이렇게 표현하지, 착화감이 좋아라고 얘기하지는 않아요.
음, 음,
아까 통풍성과 똑같은 거예요. <laughs> 계속.
음.
그런 단어를 자꾸 어려운 단어를 지고 쓰려고 하지 말고, 쉽게.
네, 좀 있어 보이려고. 네.
그러니까, 아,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니까. 절대 있어 보여. 그게 뭘 있어 보여. 그런 말 하지 마요. 길이감 이런 거 쓰지 말라고. 그런 단어 없다니까.
음,
이상한 거 만들어가지고 흉내내지 마세요.
네.
쇼스 쓰는 말 다 좀 제대로 된 거 많지 않아요. 제가 신입 때는 좀 안 썼으면 좋겠어, 그런 말.
맞아요. 착화감이라는 단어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런 거 안 쓴다고 평소에 그런 말. 그러니까 무슨 뭐 고급스럽다 이런 것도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뭐 그냥 느끼면 되지 뭐 고급스럽죠, 고급스러워 이런 얘기 자꾸.
음,
고급스러운 게 뭐예요?
떠올라요? 고급스럽다 그러면?
고급스럽다.
부자같이 보인다?
뭐가 고급스러운 거야?
그럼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고급스러운 느낌을.
있어 보인다.
뭘 있어 보여. 그냥 그걸 내가 느끼게 그냥 보여주면 되지. 그리고 스토리로 만들면 되지. 이걸 딱 신고 나갔을 때 주목받는 느낌.
우리 여자들은 근데 일반적으로 고급스럽다는 생각을 우와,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이러는데.
안 써요. 세련되다.
강남에 빌딩 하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?
근데 나는 그 표현이 그냥 흔하다는 거예요.
그래요?
그러니까 뭐, 이렇게 많이 쓰는 표현들보다는 좀 다른 표현을 할 노력을 많이 해야지.
음.
뭐, 보시면 이것도 쓰지 말고. 너무 많이 쓰니까.
<laughs> 쓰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.
아,
알맹이를 보이지 않는 거예요. 자꾸 그런 쓸데없는 것만. 출발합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출발합니다. <laughs> 출발합니다. 출발 비디오. 그래서 준비했어요.
참 많이 썼어. 출발합니다. 뭐 이러고 뭘 출발하는지 모르겠어.
아, 일단.
오케이. 자, 다음 사람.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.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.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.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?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바로 다운됐죠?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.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. OBM 설득 마케팅 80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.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